안녕하세요. 아탬줌입니다. 얼마 전 구독자에게 감동적인 댓글이 달렸습니다. 제 리뷰에 스니커즈를 구매하여 코디 고민을 한다는 정보를 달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저는 비록 아저씨지만 용기 내어봅니다. 시작하기 앞서 한 가지 양해해 말씀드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질문 주신 스니커즈는 이 그린 코르테즈입니다. 저는 그린 코르테즈와 느낌이 비슷한 데이브레이크 빈티지 그린 모델이 있습니다. 유튜브로 1달러는 커녕 동전 한 푼 못 벌어본 입장에서 하나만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두 신발 너무 예쁘지만 코르테즈는 몇 개 있지만 데브는 두 개밖에 없는 점이 컸습니다. 얼마 전 이 colorway의 코르테즈도 하나 구매했던 점도 작용을 했습니다. 저는 멋진 아저씨 아닙니다. I 성향의 순둥이니 욕하실 분은 그냥 속으로 해주세요. 가장 무난하게 청바지에 흰 티로 해보았습니다. 무난한 디자인으로 호불호가 가장 적은 코디일 것 같습니다. 코르테즈는 아쉬운 대로 들고 찍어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남자의 상징 네이비의 그린으로 가보았습니다. 네이비 chino에 네이비 티셔츠를 바탕으로 같은 톤의 그린으로 흘려보면 티 안나는 느낌을 주어봤습니다. 이런 코디엔 선글라스 하나 포인트로 줘도 부담 없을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싱글코트 코디입니다. 두 번째 코디에 카키 싱글코트만 추가하여 간절기에 무난할 것 같네요. 네 번째는 어느정도 보온성이 보장되는 스테디움 자켓에 매치했습니다. 스테디움 자켓에 스누피 친구가 화려하게 들어와 있어 안에는 그냥 기본 흰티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막간 자랑 갑니다. 몇 년 전 자라 구경 갔다가 득템했습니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벌 구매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운동화는 역시 추리닝입니다. 후드 티셔츠에 쇼츠에 무난하게 코디해보았습니다. 요즘 요망한 S로고에 빠져 슈프림 모자를 모으고 있는데요. 어떤 컬러와도 어울리는 무채색 코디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는 여름여름한 패치워크 셔츠입니다. 저는 쇼츠에 셔츠나 니트 느낌을 좋아하는데요. 코르테즈의 클래식한 느낌과 패치워크의 느낌은 은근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는 스웨셔츠입니다. 저는 스웨셔츠가 남자의 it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후드 셔츠와 비슷하지만 뭔가 클래식한 느낌이 있어 편하게도 멋스럽게도 다양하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스웨셔츠는 트레이닝복, 치노팬츠, 진 슬랙스까지 하의에 따라 느낌이 변하는 재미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는 슬랙스와 셔츠입니다. 좀 전의 쇼츠와 비슷하지만 출근룩으로도 나쁘지 않은 코르테즈 코디가 될 듯합니다. 코르테즈의 심플한 디자인은 부담 없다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조금 과한 색상의 바라쿠타와의 조화에서도 부담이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대충 9가지의 무난한 스타일링을 해보았는데요. 열 번째는 오늘 입고 나가신 옷에 신어보세요. 코르테즈는 잠옷에도 어울리는 막강한 아이템입니다. 부족하지만 우리 구독자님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름 처음 목표에 닿지 않아 요즘 리뷰를 멈췄는데요. 오랜만에 편집을 하니 재미가 있네요. 리뷰는 멈춰도 구매는 적당히 하고 있었네요. 여러분 저에게 자극을 주세요.